시작할게요.
좋은 팀이야.
그래도 억지로 공간 수비하면서 아니 안 되긴 해야지 그냥 하니까.
공간
공간 수비하면 더 걸려. 근데
아.
무조건 못 마킹해야 돼. 우리도.
아까 좀 넘어졌는데 아까 좀
Good, good, good.
<laughs>
좋아, 좋아, 정우 좋아.
너무 응.
좋다, 좋다. 따라가줘, 계속 따라가줘. 그렇지.
좀
상대방이 공 잡을 때 압박해야 돼.
백
봐봐, 한 명 없었어요.
가자 가자.
뛰어간다, 뛰어간다, 조심해.
혹시 판사랑 총장님
네, 네 맞아요. 저는
어, 왠지 봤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오래 못 뛰어. 아, 한 번도 못 쉬잖아.
아니 아니 아니. 일전에 한 일, 이 년씩 판사랑 안 우리 홀리
시, 실수 짧게 봐, 짧게. 죄송해요. 이제 상대방도 이제 좀 지쳐서. 와, 씨.
와,
와, 이게 이렇게 하네.
아, 상관
와, 한번 보고 가야 돼. 옆에 뛴다, 옆에 뛴다.
딱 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랬었던 것 같아가지고.
저렇게 하다 이제 못 들어가겠어.
근데 마치 너무
키퍼도 이거 뒤에 키퍼 가져야지.
저 맨날 피부만
움직여줘 더.
딱, 딱, 딱 뛰는 폼도 딱 기억이 났어가지고.
아 진짜.
네, 그때 딱 뛰는 기억이 났었어요.
키퍼 이용해 없으면.
거기 팀은 그러면 다른 팀이신 거예요?
끝이었어요?
그게 그, 그 팀이 보통 상대 팀이
어제는 축구 세 팀 나와가지고 축구도 못했어.
제, 제 기억으로. 아, 근데, 아, 팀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이 나와서 두 시간 넘어. 두 경기만 하고 이겼어.
매니저 하나 먹어 매니저.
두 시간
어떤
아마 내가 아니,
이십오 분 하고 일 분 쉬고 그러면은 네 경기 하잖아.
브라질
근데 세 팀 나오니까 많아야 두 경기씩. 하네. 요즘 뭐?
뭐, 마, 자주
구장을 우리 집 앞으로 옮겼어.
그러니까 자주 그 키퍼 고정 쪽으로
아니, 새로 생긴 그 운동장 있거든?
그,
풋살장 있거든?
덩치 좋으신 분
어,
어, 맞아.
어!
아,
리오 리오
뭐 아무거나.
<laughs> 네, 거기 팀이에요.
검은 색깔. 아, 그 우리 그
팀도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어.
아, 따로 팀이 다른 데.
상관없지? 여기로 해야 돼.
네, 그게 제가 한번 나왔잖아요.
오, 아, 저 집에서 왔죠?
그, 그 팀에서 나오신 선생님 나왔는데
공격 좋다. 아, 따로 나오신
나왔다기보다는 나이가 형님인데
아니, 저 이렇게 충분히 중앙전 나오다가 가입에 유니폼 받았어.
근데 자연스럽게 같이
이 학년이요.
나는 이제 병상에 누워 있는데 이, 이, 이 총장님을 하고 대회 나가더라고 팀으로.
작년이랑 홈어웨이.
그러다가 이제
그러면은
또 바꿉시다.
대회 나갔을 때 이제 원래 제가 주전 피보였거든요.
어이!
저도도 하셨어요?
네? 어.
저도도 그 아예 그런 피버 이런 거 아예 역할도 안 하시는
어, 번호도 양쪽 다 있어. 바지도 있고. 바지도 양면이야.
제가 좀 워낙 성향이 되게 도드라져서 저는 이게 지금
아, 근데 원래 감독님 자리는 안 나와.
해결해 해결해. 자연스럽게 그냥 서로가 아, 저도 아까 전에 내 앞에 있다가도 내려가고 내려오고 왔다 갔다
네. 새로 맞춰. 맞추고자 맞아
아직 그 용어들이 익숙지가 않아서
그리고 여기도 그건데 뒷면에 다른 후원 없죠?
대신에 이제 그 피부가 약간 좀 앞에
어디 나갔어?
내려와서 봐주는 거예요.
아까 앞에 지금 다시
후원사 두 명 나갔어.
아, 아 버텨야
가자! 가자!
예, 예, 버텨줘 때려줘.
어!
제가 원래 많이 했어요.
같이 올라가주면서 같이 뒤에 받쳐.
제가 지금 그냥 한 방에 돌고 할 수 있잖아요.
뒤에 받쳐. 뒤에 받쳐. 돌려봐, 돌려봐. 한 번 더 봐.
그런
병성이 봐도 돼. 이렇게 킥 줘, 킥 줘. 나이스.
다시 돌려주는
어, 어, 원래 원래.
수가 지금 문제는
맞아. 아, 저기 저기 구십사 번 있잖아. 구십사 저기 빼고는. 아, 병석이 여기 일 번 다 이거는
네, 그게 다 있, 있는데.
이게 우리가 하다 보다 저희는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오케이. 사십오 도. 바뀌어.
계속 돌려나가 돌려나가
아, 네.
백해라 백. 팀 스타일이
원래 우리가 겨울에 항상
그냥 이렇게 돌리고 한 명 들어오고 여기
네.
잘할 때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부상이 많아져가지고 인대 수술해서 지금 십자가 뭐냐 십자인대 끊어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이 없어.
예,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어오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다시 뒤에 뭐 이제 딱 이렇게 이제 삼 일 바로 맞춰. 어.
한 수술 한 두 명, 한 세 명 하고
서로가 그냥 이게 암묵적으로 예 암묵적으로 그냥 맨날 하다 보니까
네, 이거는 네, 암묵적으로. 저희는 아직 뭐 그런 거 몰라가지고 그냥 움직이는 거 뭔가 알면
너무 열정적으로 해가지고 한창 이제
아, 그걸 날 안
하려고 하잖아. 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 자체로 한번 하고
이기고.
그래서 아까 벌려라고
이제 우리가 배운 팀이 있거든. 엄청 잘하는 팀
그래서 잡고 있는데 제가 일부러 다가가지고
아, 예.
이겨보려고 엄청 열심히
일부러 다가가지고 일이 뚫어서 나오는 아니면 밟아주면
했어. 와, 기본적으로 풋살을 전문적으로
아, 네네. 밟으면
예, 예.
하고 팀이라서
제가 이게 겹친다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 카페 있어.
여기서 이제 안 풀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삼 일
나도 그때 그때 이제 열심히 했던 멤버들이 다 다치고 해가지고 팀워크 줄고 팀워크
그냥 다시 돌아가고 내가 아마 알아서
오.
맞아요.
이런 시대부터 그때 우리가 올해 다 용병 와서 들어가지고
아,
제가
가운데 봐라, 가운데 봐라.
아, 네.
이제 정통으로 사라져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바우리 바우리
상대가 더 많이 다쳤어. 재영이 다치고. 뒤에 받쳐줘, 뒤에 받쳐봐. 약간 면회니까
오고 해야지만 나오는 거고
네, 오해야지만 나오는
시비도 잘 걸고
절대 안 나오는. 어, 나와야 돼, 없어.
몸싸움도 좋고
아예 정해놓고 아이고!
없어, 없어.
이거는 왔다 갔다
이게
아, 나야. 밟아줘야 돼. 왔다 갔다
없어.
맞은 것 같아.
아씨 빨리 말해.
오늘 이 경기도 두 명이었어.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체력이 되면은 매치 매치가 매치가 쳐줘야 되는데 우리가 따라다니기 부족해서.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운데 가야지.
아,
오케이, 안으로 가는 거.
아, 순간 다 이거 따라다니기도 힘. 역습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안 되는 이유는 계속 뺏고 난 다음에 연결이 안 돼.
됐다. 아하.
그러면 여기서 사람이 뒤로 돌아야 되는데 그거나 거의
교대. 어. 잘하고 있어.
아, 힘들다 이제.
늙었다미.
선수 준비하세요.
예.
아, 네.
늙었어, 늙었어.
힘들면 얘기해.
된다.
얘기 뛴다.
하고 싶은
여기 여기.
주변
돌아 들어가줘. 겹친다 가운데.
저만 생각.
아, 순식간에
사람 돌아서 뛰어 들어가줘.
눈앞에 안 그으면은 순식간에
Good.
아, 까비.
쭉 내려가, 쭉 내려가. 들어가 들어가.
바로 슛.
아, 천천히 한 명 한 명만.
따라가지 말고 박스, 박스. 거기 때는 힘들어, 힘들어. 따라가면 또.
나이스.
역시 nice.
오케이, 자리만 잡아. 사람 보고.
Nice. 자리만.
가운데.
천천히 자리만.
오케이.
자리만.
아,
아유 참. 아유. 슈팅을 가져가.
길게.
<laughs> 아, 바로 돌면 그냥
오케이.
가운데 안 줘.
아씨, 아, 난 바로 가져가는 스타일이.
저희는 무조건 내 마무리 해주면 슈팅 천재잖아요.
이제 저는 이제 첫 터치로 바로 가져가는 움직임이.
키퍼 이용해서.
아이고,
Good, good.
아 잘하고 있다. 하나만 해보자.
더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야 돼.
됐다.
코너, 코너.
프리킥.
프리킥.
<laughs>
멀리 볼게요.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오.
Nice, nice. 형님. Nice cut.
왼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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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제 올라가, 이제 올라가, 한 명만, 한 명만.
아 가라니까 맞죠 맞죠 이게. 아, 저 왼발이었어 진짜.
아, good.
나이스 나이스 그 왼발 한번 해보지.
아, 그치, 그치.
우리 비슷하 비슷하.
태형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어, 어, 네, 네, 나.
나이스. 때려봐.
오.
아, 제가 죄송합니다. 수비가 있어서 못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오랜만이니까 안 되죠, 정현씨. 나도. 아, 나 힘들어. 나이스.
여기, 여기.
까비 까비.
얼마 안 남았다, 집중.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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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와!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자, 바꿔 바꾸시죠.
네.
어?
조현씨.
안 뛰셨죠?
아니, 뛰었어요.
형 사이드. Good good.
어? 박명석 마이너스 일 점.
영아, 연습이 살 길이야. 하나 장착해.
가운데.
제가 잡을게요.
Nice call, nice call.
화이팅, 화이팅. 하다 보면 돼. 그렇지. 어, 좋다. 아, 까비!
아, 까비.
태훈아, 거리 좋다. 그 정도. 다 따라할 수 있어.
쉽게 쉽게 그렇게.
간다. 아이고.
그래 나오지.
어, 여기 뒤에 없어요. 왼쪽 뒤에. 오른쪽 뒤에.
뛰어줘.
박스만, 박스만 잡아야 돼. 박스.
아, 까비.
안 들어가세요?
안 들어갔어. 나이스! 재야! 재야! 박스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사람 잡고 뒤로 살짝 물러야 돼. 아니, 앞으로 너무 둘 나갔어.
아, 그래서 교체했구나.
아, 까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남았어요.
아, 나이스 킥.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집중.
좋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가! Nice.
가자, 가자, 가자.
Nice. 혼자 해야 돼.
간다, 간다, 간다.
반대 체크하면서.
나가면 끝나요. 나가면 끝나요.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막공, 막공 살려보자. 나이스, 한 명 뺐다. 넓게 사 대 삼.
왼쪽, 왼쪽.
나이스 동인. 가자. 나이스. 혼자다.
가자, 가자.
안 돼.